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자, 오늘 볼 것은 22시즌 유물 특성에 대해서 번지가 글을 올렸습니다. 이게 언제 나왔냐면은 금요일도 아니고 토요일날. 얘들은 왜 이렇게 띄엄띄엄 하는지 모르겠어. 번지 소식에 넣던가 아니면 저번에 거기다 같이 넣던가 하지. 그리고 한글 번역도 더럽게 늦게 해줄 거면서 참나. 그래서 좀 어이가 없긴 한데 어쨌든 올라왔으므로 며칠 지났지만 여러분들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번이 뭐냐, 어떤 거냐 라고 해서 이번에는 원소 보주라는 것을 메인으로 둡니다. 요게 뭔지는 뒤에 다 설명이 돼요. 여기 다 설명이 나와있지만 필요가 없어. 여러분들 설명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딱 나왔는데 여기가 1열, 그 다음에 요 줄이 2열, 여기 3열, 4열, 5열이에요. 지금 그거랑 똑같죠? 여기 영어로 막 나와 있는데 일단 특성 이름은 아무 쓸모가 없으니까 이 능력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봅시다. 자, 처음부터 봅시다. 자, 1열은 일단 대보호막, 저지불가 과부하는 요렇게 됩니다. 대보호막은 자동소총 활, 그 다음에 저지불가는 정찰소총, 융합소총, 과부하는 핸드캐논, 요렇게 5가지예요. 5가지. 그리고 뭐 이제 그 뭐야, 과충전 무기 활성화되면 요것도 과충전 된다는 거 아시죠? 예, 그거까지 다 포함된 겁니다. 제가 그거까지는 번역 안 했어요. 일부러. 다 아니까. 그지? 여러분 다 알잖아요. 그치? 자, 그 다음에 2열은 뭐냐면은, 자, 승인 개조부품 3종입니다. 전기 초월, 태양 초월, 공허 초월, 이렇게 합산, 이게 초월이 다 들어있어. 전기, 태양, 공허는 따로 있고, 요렇게 세 개가 합산되어 있습니다. 우리 시공은 또 버려졌습니다, 여러분. <laughs> 시공 개버려졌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하나하나씩이야. 하나, 둘, 셋열이에요. 3열. 그 다음에 기원 특성 강화, 헤드러쉬. 요거는 검색해도 안 나옵니다. 신규인 듯 보입니다. 이 영어 명칭으로 해도 헤드러쉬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노테크 추적 로켓, 이거 네오문화 무기 있는 거, 채워지지 않는 허기, 심해 시즌 굴복 스타일 무기에서 있는 거예요. 이거 제작되는 무기들. 그 다음에 아직 알려줄 수 없는 특성, 신규 기원 특성 하나, 이게 강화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수집가 개조부품 비용 절감, 그 탄약 수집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비용 절감되는 거예요. 이것도 아마 구매하면 1코스트 되겠죠? 다른 거랑 비싸게. 요런 게 그렇잖아. 1코스트 만들어주는 거. 그 다음에 3열 초월 무기로 결정타를 기록 시 타래를 생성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해놨냐면 밑에 이제 그 각종 속성 보주도 비슷한 느낌으로 나와요. 근데 이게 약간 좀 좋죠. <laughs> 그 다음에 과충전 무기 활성화 시 방금 전에 여기 강화했던 그 기원 특성 4가지의 기원 특성 그 무기, 아니, 기원 특성이 가지고 <laughs> 이게 돼 있는 무기의 무기의 과충전, 무기가 과충전돼. 그러니까 과충전 무기 활성화 시에요. 이런 거는 이제 고난이도 활동 등이 있죠. PVE 활동. 자, 공허 하위 직업 사용 시 공허 무기로 결정타 시 공허 보주가 생성. 여기는 뭐 공허 그 Void Elemental Orb라고 써 있는데 그냥 공허 보주라고 하겠습니다. 생성되고 이 공허 보주는 잡아서 던질 수 있고 던지면 일촉즉발 폭발 피해를 줍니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탈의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마 직접 타격으로 폭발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건 아직 나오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사격해서 폭발할 수 있을 것 같아. 4열에 있는 설명이 보면은. 그 다음에 전기 하위 직업 사용 시 아까랑 똑같습니다. 공허랑 똑같고 던져서 충격 폭발 피해요. 요건 일촉즉발, 이건 충격. 그 다음에 태양 하위 직업 사용 시 던지면 소각 폭발 시. 이게 하나씩이 하나씩 5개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태양의 소각이에요. 이거 왜 점화 아니고 소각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점화 줬으면 훨씬 좋지 않을까? 그럼 너무 오버파워인가? 아니야, 점화 터지면 어때? 아니, 점화는 너무 세? 아, 센가? 모르겠다. 아무튼 그래요. 자, 4열. 4열은 과부하 기관총. 기관총 아까도 똑같아요. 예, 과충전 무기 있으면 과충전 되는 거. 용사가 기절할 때 능력 및 각 속성 보주에 대한 피해가 증가합니다. 보주 피해가 꽤 좋나봐. 탈해도 원래 좋았었나? 그거 잘 모르겠고. 아군이 탈해 혹은 속성 보주를 파괴하거나 집어들면 탈해 쿨타임이 5초 줄어들고요. 하위 직업과 일치하는 무기로 10초 동안 추가 피해를 얻음. 이게 무슨 소리냐면, 그러니까 요 탈해 혹은 속성 보주를 파괴하거나 집어들면, 그 다음에 요건 똑같은 말이에요. 3열에 있는 속성 보주 요거 말하는 거야. 파괴하면 내 하위 직업과 일치하는 무기가 10초 동안 증가돼 데미지를 입는 것 같아요. 요것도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런 것 같다라고 제 얘기를 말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어들거나 파괴하거나 집어들면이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상관없어. 응. 집어들거나 폭발하는 게 무슨 속성인지 상관없고, 내가 공허를 쓰고 있으면 공허 무기 갖고 있잖아. 그러면 이게 트리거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10초 동안 증가된 데미지를 얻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탈해나 각 속성 보주를 집어들면 가장 낮은 극 능력 에너지가 충전돼. 이거 뭐랑 똑같은데? 능력 중에 있어. 뭐 그런 비슷한 거야. 자, 방어구 충전 게이지가 2개 미만일 경우 활, 저격총, 정찰소총으로 빠르게 정밀 타격하면 방어구 충전이 충전된다 라는 소리입니다. 자, 5열 갑시다. 원소 능력으로 피해를 입힐 때 같은 속성의 무기 데미지가 증가하고 무기로 피해를 입힐 때 같은 속성의 능력의 피해가 증가. 그러니까 두 개예요. 내가 능력으로 피해를 입혔어. 근데 나 전기 하위 직업에다 전기 무기를 쓰고 있어. 그러면 전기 능력으로 데미지 입혔으니까 전기 무기의 공격력이 일정 시간 동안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무기로 데미지 줬잖아? 그래도 똑같이 속성도 데미지가 오른다는 소리죠. 그 다음에 장거리에서 빠른 정밀 타격으로 대상을 약화시킴. 이건 예전에 있었던 거랑 똑같습니다. 하위 직업 원소 버프는 일치하는 전투원의 공격에 대한 보너스 회복 및 데미지 저항을 부여함. 그러니까 하위 직업 원소 버프란 게 아마 뭐 일촉즉발 뭐 그런 류의 전체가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뭐냐면은 만약에 공허로 치면은 원소 버프잖아. 원소 버프가 어떤 건지 확실히 안 나와 있거든. 원소 버프라면 전체가 다 될 거 아니야. 뭐 일촉즉발 탄약도 있을 거고, 그 뭐야, 그 쉴드 있지, 보호막, 공허 보호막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했을 때 적의 공허 공격에 대한 그 회복력과 데미지 저항을 부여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여기 써 있는 거를 그냥 제가 유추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탈해나 각속성 보주로 적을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특수화기 또는 중화기 탄약이 생성됩니다. 예, 무조건 쓰겠죠. 방어구 충전이 있으면 탈해 또는 각속성 보주의 보너스 데미지를 부여합니다. 이 개조부품은 시간에 따라 방어구 충전을 감소시킵니다. 예, 개조부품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 충전을 시간에 따라 하나씩 없애는 게 있죠. 그 시간 동안 내가 버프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방어구 충전을 충분히 사용하면서, 예, 탈해 또는 각속성 보주의 데미지를 올려라, 뭐 요런 느낌인 것 같아. 그러니까 탈해가 지금 데미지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충분히 사용해서 재밌게 놀라는 소리 같아요. 얘네가 이제 탈해에서 성공을 많이 얻었기 때문에 요거까지 나중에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탈해 같은 거가 속성에 흡수되는 그런 게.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고요. 별 내용은 없었지만 좀 길게 풀어봤어. 길게 푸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얘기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즌은 무슨 속성에 집중을 한다기보다는 던지는 탈해, 요 탈해랑 똑같은 다른 속성들에 집중을 둔 거다. 그래서 재미있는 스타일의 PVE, <laughs> 재미있는 스타일의 PVE 경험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요런 거는 좀 번지 소식에 늦던가 했으면 좋겠어요. 왜 하루 늦게 해가지고 뭐 쓸데없이 얼마 안 남았잖아 지금. 이틀밖에 안 남았어. 이제 1일 남았죠. 오늘 제외하면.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했고요. 아무튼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합시다 여러분. 바이바이.